자, 그러면 우리 다우존스 지수는 과연 어떻게 산출이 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는데요. 자, 이거 살펴보기 앞서서 우리가 이제 그 앞부분에서 이제 설명드린 것 중에 하나가 주가 지수를 산정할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었던 거 기억나시죠? 하나가 바로 주가를 기준으로 하는 주가 가중평균 지수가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주가랑 반대 개념이 시가총액, 시가총액. 자, 주가와 시가총액의 차이점은 뭐예요? 그렇죠. 주식수를 반영했느냐, 주식수를 반영하지 않았느냐가 가장 큰 차이점이라는 건 이제 여러분들 아시고 계실 겁니다. 자, 그럼 지금 볼 우리 다우존스 지수는요, 일단 주가 가중평균 지수입니다. 그러면 시가총액이 아니라는 거예요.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는 주가였어요, 시가총액이었어요? 그죠? 시가총액입니다. 하지만 다우존스는 주가를 기준으로 한다는 걸 꼭 명심하시고요. 자, 미국의 다우존스사가 그 미, 미,